어? 할아버지, 저기 보세요.
음, 난로에 우유를 올리자꾸나. 손님 맞을 준비를 해야지. 이쪽일세, 이쪽!
아, 아, 후, 들여보내줘서 고마워.
산의 사자는 그렇게 울어? 그런 소리는 처음 들어봤어.
아, 산짐승에게 쫓겨온 쿠키들이로구먼. 여기까지 왔으니 괜찮네. 쿠키끼린 서로 돕는 법이잖나. 어쨌거나 도와줄 왕도 이젠 없으니 말일세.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더 굳세게 버티는 게 우리 우유 일족이 사는 방식이지. <laughs> 자, 따뜻한 우유 마시게.
우와, 고마워.
도와줄 왕이 없다고? 설마...
오, 자네들 다크 카카오 왕국 쿠키들이 아니군. 어쩐지 가벼운 옷을 입고 있다 했더니 남쪽 나라 이야기 좀 들려주게. 에? 에?
아이 참, 할아버지, 또 시작이셔.
도와줄 왕이 없다는 게 무슨 말이냐니까?
아, 옛날엔 그래도 성의 경비대가 쿠키들을 지켜주지 않았겠나. 하지만 순찰이 끊기니 이렇게 마을 바로 앞까지 짐승들이 어슬렁어슬렁 내려온다네.
우리 마을은 그래도 꿋꿋하게 견뎌낸 편이야. 다른 마을들은 뿔뿔이 흩어지거나 산적이 된 일족도 있어.
그거 이상한데? 다크 카카오 왕이 이제 쿠키들을 도와주지 않는다고?
음, 왕은 심지어 성문도 닫아버리셨네. 소문으로는 감초바다를 가로막는 성벽을 높이는 데만 몰두하셔서. 아, 물론 오랫동안 우리 일족과 함께해온 다크 카카오 쿠키 왕을 나쁘게 말하고 싶진 않네만.
하지만 우린 멀리서 다크 카카오 쿠키의 친구가 보낸 편지를 가져왔어. 편지를 읽으면 아주 기뻐할걸.
성 안에 들여보내주지 않는데 어떻게 편지를 전하겠어?
절벽처럼 우리를 지켜주던 다크 카카오 쿠키 왕의 모습을 마지막으로 본 것도 언제인지 까마득하군. 이미 예전에 그분이 아니라는 말이 많다네.